살아있는 공룡!
루루와 친구들이 공룡 세계로 이동을 했어요. 어디로 간 걸까요? 어? 저기 나뭇잎들이 움직여요. 공룡이 나오나 봐요. 아, 깜짝이야! 루루와 친구들이었네요. 어? 잠깐만. 우와! 브라키오사우루스예요! 이야, 저 높이 좀 봐요. 도대체 키가 얼마나 큰 걸까요?
좋은 질문이야. 브라키오사우루스의 높이는 16m, 5층짜리 아파트 높이와 비슷하단다. 몸무게도 엄청나. 버스로 치면 8대나 된다고.
루루, 저것 좀 봐. 브라키오의 이빨은 꼭 빗이나 갈퀴처럼 생겼는걸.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초식동물이잖아. 나뭇잎들을 잘 훑어내고 모으기 좋게 발달된 거야. 그보다 얘들아, 우리 재미나는 놀이를 한번 해볼까?
재미난 놀이?
루루가 갑자기 마법 배낭을 뒤져서 뭔가를 꺼냈어요.
아, 그건 숨겨줘! 스프레이잖아.
그래, 맞아. 이것만 뿌려주면 공룡을 만지거나 가까이 가도 전혀 알 수가 없지.
루루는 친구들에게 숨겨줘! 스프레이를 뿌려주고는 브라키오의 머리 위로 올라갔어요. 대발이와 초록이도 얼른 루루를 따라갔어요.
우와, 정말 높긴 높구나.
그래, 우리는 이 높은 곳에서 미끄럼틀을 타는 거야. 자, 그럼 나부터 출발한다. 야호!
브라키오의 목을 따라 몸통을 지나고 꼬리까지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가요. 그리고 꼬리 끝에서 공중회전을 하고는 무사히 목표 지점까지 내려왔어요.
정말 재미있었어.
우리가 타고 내려온 브라키오의 목뼈는 모두 14개로 사람의 2배가 더 많은 셈이야.
목도 목이지만 꼬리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길구나.
어른 브라키오사우루스는 긴 꼬리로 적을 공격하기도 했기 때문에 육식공룡들도 함부로 못했을 거라고 해.
루루가 이번에도 마법 배낭에서 무언가를 꺼내요.
짜잔! 이건 변신 변신 뿅망치란다.
변신 변신 뿅망치?
이번에는 돌멩이로 변신할 거야. 변신 변신 휙휙 붕붕 뿅!
뿅망치를 갖다 대자 정말로 돌멩이가 되었어요. 그러자 브라키오가 돌멩이를 꿀꺽 하고 삼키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도대체 여긴 어디야?
이것은 바로 브라키오의 위장이야.
위장? 아, 들은 적 있어. 이빨 대신 돌을 이용해 풀들을 곱게 만들어 소화시키는 거지.
아이, 좋아 좋아. 정말 대단하고 신기한데 언제까지 소화만 돕고 있을 거야?
그래 그래, 루루. 무슨 방법이라도 있는 거야?
걱정하지 마. 이게 무슨 소리야? 물약이 있으니까.
뭐? 이게 무슨 소리야, 물약?
도대체 그게 뭔데?
커다란 방구 소리와 함께 루루와 친구들이 브라키오의 똥꼬에서 튀어나왔어요.
<laughs> 루루, 다 좋은데 이 방구 냄새 어떻게 좀 해봐.
대발이 말에 친구들이 한바탕 신나게 웃었답니다.